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한 구절 함께 봉독하시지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아멘. 성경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장면들을 몇 개 꼽으라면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출애굽기 삼 장 모세와 하나님이 만나는 사건이 아닐까 합니다. 이 사건의 공간 배경은 일 절 하나님의 산 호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산을 하나님의 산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출애굽 후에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시고 또 그들에게 율법을 전달해 주시기 때문이지요. 신의 산이라고도 불리는 이곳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모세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겉으로만 보면은 모세가 양떼를 몰고 호렙산으로 이동했다가 우연히 하나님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불러주셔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고 또 말씀을 읽을 수도 있고 묵상할 수 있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존전으로 그 임재 안으로 불러주시는 것이지요. 표현을 쉽게 하기 위해 주어를 우리가 이렇게 선택해서 말하곤 합니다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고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 것이고 그 임재를 체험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는 알지 못했지만 부지중 하나님께서 그를 호렙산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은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건만 봐도 그렇지요. 야곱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했도다.
무슨 뜻입니까? 야곱은 그저 본인이 길 가다가 갑자기 피곤해 어느 한 곳을 청하여 잠을 잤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이 그곳에서 야곱을 기다려 주셨고 그를 불러다가 돌베개를 베고 자리에 눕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그리로 불러주신 것이지요. 야곱처럼 모세 또한 멋모르고 호렙산에 올라갔으나 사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부지중에 양떼를 몰고 호렙산에 올라간 것입니다. 일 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양떼를 이끌고 호렙으로 이르렀는데, 호렙산에 올라갔는데 그 방향이 어느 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광야 서쪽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모세는 서쪽으로 이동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원어 성경에는 딱 꼬집어 서쪽이라고 번역할 만한 단어가 사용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서쪽으로 라는 한글 표현은 의역입니다. 원어대로 번역하면 일 절의 광야 서쪽으로 라는 표현은 광야 뒤쪽으로 라고 해야 맞아요. 하지만 지리적, 지리적 위치상 호렙산이 미디안 광야 서쪽에 위치해 있으므로 서쪽으로 이렇게 번역한 것 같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호렙으로 날아, 나아가려면 모세는 서쪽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쨌든 모세가 이동한 것은 서쪽이 맞아요. 성경에 나오는 방향, 방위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에 에덴에서 쫓겨났을 때 그 방향은 에덴의 동편이었지요. 가인이 동생을 죽인 후에 하나님의 얼굴을 떠났는데 그가 택했던 방향 역시 동쪽이었습니다. 그는 좀 더 먼 동쪽으로 이동한 것이지요. 노아 홍수 이후 일단의 사람들이 모여 바벨탑을 쌓기 위해 이동했던 방향 역시 동쪽이었습니다. 사십 년 전에 모세도 그랬어요. 그가 이집트 관리를 죽인 후에 도망쳤는데 그때 그가 택했던 방향 역시 동쪽이었습니다. 미디안 광야는 지리적 위치상 이집트의 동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모세는 애굽에서 동쪽으로 나아가 미디안 광야로 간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동쪽이라는 방향은 죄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모세가 양떼를 서쪽으로 몰고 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가 양떼를 서쪽으로 몰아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동쪽은 죄의 방향인 반면 서쪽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방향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막 또는 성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화면을 하나 띄워 드릴 텐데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성막 그림이에요. 그림처럼 성막의 입구는 동쪽에 나 있습니다. 여기 동쪽에 나 있어요. 사람들은 동쪽의 문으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서쪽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서쪽을 바라보면서 번제단을 지나고 물두멍을 지나고 성소를 지나 지성소에 이르는 구조예요. 죄인이 동쪽에 나 있는 휘장, 빨갛게 되어 있는데 여기 휘장 빨간 문을 열고 성막 안으로, 성막 단지 안으로 들어갑니다. 성막에 입장하면 죄인은 더 이상 동쪽, 그러니까 죄의 방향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해 돌아서야 하지요. 그리고 계속해서 서쪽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죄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가리켜 회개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성막의 문이 동쪽에 나 있는 것은 동쪽으로 가는 죄인들을 향해서 아니야, 거기서 멈춰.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가야지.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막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번제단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죄인은 자신이 끌고 온 짐승에게 안수하고 자신이 지은 죄를 전가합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죽여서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태워요. 번제단에 뿌려지고 쏟아지고 발라진 피를 바라보며 죄인은 자신의 죄가 해결되는 것을 체험합니다. 일반인은 딱 여기까지만 올 수 있었어요. 이후에 물두멍, 성소, 지성소 등은 오직 제사장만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막 안에 있는 각각의 물건들, 장소는요, 성도의 삶을 보여줍니다. 성도는 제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를 해결받습니다.
이후 죄 용서를 받은 후에 성도는 물두멍으로 나아가 말씀으로 씻음을 받습니다. 그 옛날 제사장들이 거울 같은 물두멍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고 얼굴과 손에 묻은 오염물질을 씻어냈듯이 오늘날 성도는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며 자신의 삶에 알게 모르게 들어온 죄와 오염물질을 확인하고 씻어냅니다. 이는 날마다 성경을 펼쳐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자신의 삶 속 말씀과 괴리된 부분들을 살펴보는 작업이지요. 물두멍이 그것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성소인데요. 이 전체를 성막이라고도 하지만 요 구조물, 성막 안에 들어있는 요 구조물만을 가리켜서도 성막이라고 부릅니다. 어쨌든 이 문, 성소, 성막의 커튼 문을 열고 들어가면 실내 공간이 나오겠지요. 네, 이러한 실내 공간이 나오는데 이 공간을 성소라고 부르고요. 성소를 지나 더 서쪽으로 나아가면 지성소가 나옵니다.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나뉘게 되겠지요. 성소에는 무엇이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진설병상이 보입니다. 진설병상은 열두 개의 떡을 하나님 앞에 진설해 놓는다고 해서 진설병상이라고 불리는데요. 열두 덩어리의 떡이 여섯 개씩 두 줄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열두 개의 떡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날마다 먹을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챙겨주신다. 이러한 의미가 있기 때문이지요. 성도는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일용할 양식, 생명의 떡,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먹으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서 그 말씀을 오늘 하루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기로 다짐해야 합니다. 그 다음 눈에 띄는 것이 금촛대입니다. 성막 안에서 유일한 조명기구입니다. 금촛대요. 빛을 상징해 주지요. 진리의 빛을 따라 걸어가는 삶, 그리고 성도 자신이 세상의 빛으로 살아갑니다.
요한계시록에는요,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금촛대가 나오는데 그 일곱 금촛대가 바로 성막 안에 있었던 금촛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금촛대는 바로 교회, 성도들의 모임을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그 다음은 분향단입니다. 향을 피워 올리는 제단, 이러한 뜻인데요. 이 분향단은 여기에서 피어오르는 향기는 기도를 상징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의 향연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의 삶을 상징하지요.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이 분향단에 나아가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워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신약에 이르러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신분을 얻게 되었지요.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기도로서 교제하는 사람이 성도이지요. 이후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 언약궤의 뚜껑을 가리켜 속죄소라고 불러요. 해마다 한 번씩 일 년에 하루 속죄일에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그리로 들어가 언약궤 뚜껑에 피를 뿌립니다. 그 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의 죄가 사해지게 되는 것이지요. 바로 이 언약궤 뚜껑, 시은좌, 속죄소라고 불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만나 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렇게 휘장을 열어, 열어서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을 체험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 이것이 바로 성막의 삶, 지성소의 삶, 성도의 삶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성막이고 지성소입니다. 특히 지성소, 지성소는 성막에서도 가장 안쪽, 그러니까 서쪽에 위치해 있지요. 서쪽으로 나아가면서 죄인은 죄를 해결받고 말씀으로 씻음을 받고 또 그 말씀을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요. 이러한 구조가 바로 성전이고 성막입니다.
모세가 서쪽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서쪽, 하나님을 만나는 방향이지요. 성막에서 볼 수 있듯이 지성소, 가장 은밀한 장소는 맨 서쪽, 가장 안쪽에 있었습니다. 성경에 굳이 서쪽이라는 말이 등장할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그냥 모세가 양들을 이끌고 호렙산에 이르렀다 라고 말해도 성경 이야기 진행에는 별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모세가 그 방향으로 서쪽으로 이동했다고 일부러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광야 뒤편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죄의 길을 멈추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결단하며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모세가 호렙산에 이르렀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불붙은 떨기나무까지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주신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오늘 성막을 살펴보았는데 나중에 더 자세하게 살펴드릴 것입니다. 지금은 이 성막이 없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성전으로 바뀌었고요. 아, 지금은 성전도 없습니다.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표현할 이유가 없어요. 성경적인 근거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성막이고 여러분이 지성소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성전이라고 부르거든요. 지금 성령 하나님께서 어디에 거하십니까? 네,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거하셔요. 그러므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고 지성소입니다. 하나님이 어디서 여러분을 만나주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셔요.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그리고 우리가 모이는 교회, 이러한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불러주시고 만나주셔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는 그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모세는 서쪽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부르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불러주십니까? 하나님 만나는 이 자리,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이 불러주신 자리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펼치는 순간 그곳이 서쪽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에서 일하다가 잠시 시간을 내어 기도하실 때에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 여러분 자신이 성전이므로 눈을 감고 기도할 때 그곳이 성전이 되고 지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펼쳐 한 구절이라도 읽을 때 그곳이 서쪽 호렙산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펼쳐 읽으시기 바랍니다. 번제단, 물두멍, 진설병상, 금촛대가 차례로 펼쳐질 것입니다. 그 말씀을 근거하여 기도하십시오. 분향단에서 피어오르는 향기가 하나님께 상달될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던 중 위아래로 찢어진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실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 그 찬란한 임재와 현존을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여러분이 성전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현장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는 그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 너무나 단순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많이 요구하시는 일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오늘 묵상 포인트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